가상공간에 지금과 닮은 도시를 만들어 정책을 미리 시험하고 대안을 찾는 세계 최초의 연구가 세종시에서 시작됩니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할 경우 도시개발과 정책 수립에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내가 원하는 도시를 직접 만드는 게임입니다. 주변 환경을 꼼꼼히 따져 학교와 공장, 경찰서 등을 배치하며 최고의 도시를 완성해갑니다. 사이버 공간의 도시건설 게임이 세종시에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과 세종시가 디지털 트윈, 즉 가상의 쌍둥이 도시 플랫폼을 통해 도시의 미래를 찾는 공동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인구 증가 대책과 조치원 등의 구도심과 상권 발전, 활발하게 비전 달성을 뒷받침하기 위해 세종에 대한 다양한 정책을 시뮬레이션 분석을 통해 시장 활성화 및 일자리 창출 정책, 구도심 도시재생, 주변 도시와의
일단 인구와 교통, 주거 형태 등 수백만 개의 실제 데이터를 토대로 복잡하게 얽혀있는 현실의 세종시를 사이버상에 구축한 뒤 다양한 정책을 미리 적용해 오류를 걸러내고 최적의 대안을 찾아내는 과정입니다.
사람의 행동, 도시 전반적인 어떤 경제 활동과 관련된 부분에 많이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형태를 분석을 하여서 미래 모습을 상상을 하고 앞으로 정책이 나아가야 될 방안을 생각을 하게 해줄 수 있는 기술입니다.
연구팀은 내년까지 도시 모형을 개발하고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단계적으로 실제 정책을 적용해 검증하는 작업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사회적 현상의 상관관계를 분석해 사회 상호작용 데이터까지 반영하여 보다.
세종시는 신도시임을 감안해 인구 분포를 감안한 시설 배치와 상권, 대중교통의 활성화 정책 개발에 주력할 예정입니다.
디지털 트윈을 통해 사람, 자원, 교통, 안전 여러 분야가 융합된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어내고요. 이를 통해 세계적인 스마트 도시로 도약해 나갈 계획입니다.
도시 전체를 모델링해 미래를 예측하는 시스템 개발은 이번이 처음으로 연간 서른 명이 오 년 동안 연구에 참여하며 모두 백구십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번 디지털 트윈시티 플랫폼 개발은 세종시가 앞으로 세계적인 스마트 시티로 발돋움하는 데 마중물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티제이비 강진원입니다.